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초짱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짧은뜨기에 이어서 긴뜨기를 배워보실게요. 자, 먼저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실 여기 이렇게 손 밑에 놔주시고 이렇게 예, 가위 만들어 주신 다음 예, 잡아주시고 이 실을 새끼손가락 뒤로 그리고 이렇게 매직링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실을 빼오시죠. 그리고 이 실을 꼭 당겨주세요. 꼭 당겨주시고 우리는 사슬뜨기를 열한 코를 뜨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열한 코고요. 여기에서 긴뜨기는, 오늘은 긴뜨기 배우시죠? 긴뜨기는 기둥사슬이 두 코가 올라갑니다. 두 코가 올라가는데요. 이 아이도 긴뜨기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띄우시고 네 번째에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바늘에 세 코가 걸려 있죠? 그러면 세 코를 다 한꺼번에 빼주시는 게 긴뜨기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 첫 코에 표시링을 해주시고, 자, 바늘에 실 감으셔서 다음 머리 다음 모양 하나 한 줄만 거시고 일 번, 이 번 코가 되겠죠? 이 번 코에 이렇게 걸어서 나오시죠. 그리고 이 아이를 한꺼번에 다 세 코를 다 빼주시는 게 긴뜨기입니다. 한길 긴뜨기보다는 조금 크고요. 아니, 짧은뜨기보다는 조금 크고요. 한길 긴뜨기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자, 다음 코는 여기고요. 자, 이런 식으로 긴뜨기는 이루어집니다. 이렇게요. 예. 짧은뜨기나 긴뜨기나 이 실 한번 감아서 하는 거는 똑같아요. 짧은뜨기는 그냥 감는 게 없지만요. 근데 긴뜨기하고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이렇게 실을 감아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긴뜨기는 이 실을 걸어와서 세 줄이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다 최대한 바늘을 밑으로 하시면 다 빠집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코가 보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아까 꽉 당겨줘서 코가 아닙니다. 매듭인 거죠. 자, 이렇게 빼오신 다음 이렇게 세 코를 다 빼주시죠. 그리고 우리는 예, 이 코수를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가 됐습니다. 제가 열한 코를 떠서 여기 한 코를 건너뛰었지요. 이 아이의 기둥이 되는, 예, 밑받침이 되는 애를 한 코를 띄워줬기 때문에 열 코를 만들기 위해서는 열한 코가 필요하고요. 예, 한 코씩 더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긴뜨기, 긴뜨기의 그 도안을 보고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를 떴지요. 여기에서 사슬을 두 코 올려주시고 사슬 두 코, 긴뜨기는 무조건 사슬 두 코이고요. 예, 도안은 이런 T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T자가 이 사슬 두 개의 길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T자에 맞추기 위해서 사슬 두 코가 올라갑니다. 예, 이 T자가 긴뜨기, 긴뜨기 표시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아, 이 설명부터 하실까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사슬 두 코 올리고 긴뜨기를 쭉 떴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뜬 거예요. 여기서 이쪽으로 다시 오려면 사슬을 두 코 올려주시고 여기서부터 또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요. 자, 평단으로 뜰 때는, 평단으로 뜨실 때는 사슬을 이렇게 꼭 올려주셔야 하고요. 또 뱅글뱅글 돌아가는 가방처럼 뜨실 때도 이 사슬 두 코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 사슬코까지 일 번 이렇게 쭉 가서 이 번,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쭉 가면 삼 번이 되죠. 단수로는 이 단인데 이 사슬코까지 포함을 하면 삼 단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사슬코는 우리가 잘, 우리가 이 사슬뜨기는 포함을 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부터 일 단으로 예, 단수 올라가는 데부터 대부분 번호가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긴뜨기는 T자, 긴뜨기 이 T자라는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지난번에 제가 짧은뜨기를 다섯 개만 해보겠습니다. 표시를 십자가 표시로 이렇게 했는데요. X자 표시가 맞습니다.
X자 표시가 맞고요. 제가 이렇게 표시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올바르지 못하게 설명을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짧은뜨기 표시는 X자, 오늘 뜨고 있는 긴뜨기 표시는 T자. 예, 이렇게 예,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긴뜨기 한 단 더 떠보실게요. 자, 우리는 여기 끝에까지 왔지요? 그러면 다시 여기에서 사슬을 하나 두 코 올려주시죠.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시고, 자, 기둥을 보셨을 때 이 긴뜨기 사슬 두 코가 여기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에요. 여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 코 여기, 이 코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또 첫 번째 코가 되지요. 표시링은 항상 해주시고요. 자, 다음은 여기입니다. 이 긴뜨기에서도 오목오목한 데를 찾으시면 돼요. 예, 제일 헷갈리시는 부분이 여기 처음입니다. 여기요. 그러니까 이 기둥을 잘 기억하여 주셔요. 기둥 바로 이 자리에, 짧은뜨기에서는 이 자리에 바로 떠줬어요. 기둥을, 기둥 하나 올라가는 거를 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부터는 기둥이 포함이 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예, 기둥 두 개 올려주시고 다음 기둥에 떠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실을 감아서 여기 오목한 곳에, 긴뜨기는 오목한 곳이 조금 위로 올라와 있죠. 그래서 더 편하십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자, 실에 감아서 이렇게 끌고 오신 다음 세 코 다 빼주시고 바늘에 실 감아서 이 오목한 데 넣으시고 실 빼오신 다음 세 코 다 통과. 자, 다음 코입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자, 바늘에 실 감아서 이렇게 긴뜨기 실 한꺼번에 세 개 다 빼주시고 이제 여기 예, 우리 처음에 표시링하고 갔죠. 표시링을 빼주시고 여기에다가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laughs> 두 줄을 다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모양이 나옵니다. 자, 다음은 사슬 두 코 올라갔는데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쪽에 지금 뜬 자리 예, 숫자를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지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코 맞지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뜨시면 긴뜨기가 됩니다. 자, 다시 사슬 두 코 올려주시고요. 다음 단 떠보겠습니다. 자, 이 얘는 이 사슬 두 코 올라간 곳은 얘랑 한 몸이에요. 다음은 여기에 떠주시면 돼요. 한 몸이기 때문에 여기에 떠주시면 얘랑 같은 아이고요. 그리고 다음 코는 여기입니다. 여기 오목하게 좀 늘어나 있네요. 제가 잘 못 떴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역시 표시링. 예. 자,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여기 오목한 곳에 풍덩 넣으셔서 실 걸어 오셔서 한꺼번에 다. 자, 바늘에 실 감아서 여기 오목한 곳에 이렇게 이렇게 떠주시고요. 바늘에 실 감아서 여기, 그러니까 긴뜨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머리 다운 모양 이 사이에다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여요. 예, 이랑뜨기가 아닙니다. 긴뜨기는 여기 사이. 짧은뜨기하고는 조금 다르죠. 예, 짧은뜨기는 오목한 곳에 넣어줬는데 긴뜨기는 이렇게 여기 이 머리 다운 모양 같이 생긴 곳에 오목한 곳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세 코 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에다가 바늘에 실 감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예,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많이 어렵지 않으시죠? 예, 이제 마지막 코까지 다 왔습니다. 자, 바늘에 실 감아서 여기, 여기에 이렇게 두 코가 다 걸리죠? 그러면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예, 그리고 올라갈 때 사슬 두 코, 예, 표시링을 사용하여 주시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코 봤습니다. 자, 긴뜨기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반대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지요. 자, 짧은뜨기하고 비교해 볼까요? 자, 요 밑에를 딱 맞추고 <laughs> 실이 굵어서인지 별반 차이가 없어요. 짧은뜨기를 예, 얘를 더 떠야 돼요. 왜냐면 얘는 하나, 둘, 세 단이고요. 짧은뜨기는 다섯 단을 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똑같아 보이죠. 예. 표시링을 사용하여 주시고 코수가 또 맞는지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코 봤습니다. 자, 긴뜨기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반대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또.
긴뜨기 연습 많이 해보셔요. 예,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한길 긴뜨기 예, 알려드리러 또 오겠습니다. 이제는 한길 긴뜨기 뜨는 거 알려드리고 예, 일, 이, 삼 탄으로 일, 이, 삼, 사 탄이군요. 사 탄까지 하고 예, 이 초보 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예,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왕초짱코였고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